예레미야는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도시가 폐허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으며 힘없는 노인들과 아이들, 여인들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깊은 슬픔을 느낍니다. 그러나 눈이 상할 정도로 밤새 울고 나서 아침을 맞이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새로운 소망이 되어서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예레미야는 극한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에 기반한 소망을 품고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는 고통의 눈물을 흘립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후에 그 처참한 광경을 바라보면서 아파했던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입니다. 왕과 백성들이 끌려갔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방 원수들은 비웃으며 조롱하였고 사람들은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현장을 바라보고 있는 예레미야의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울부짖는 소리에 가슴이 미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눈물을 자신의 눈물로 흘렸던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이 함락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자신의 온몸으로 고스란히 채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통을 자신의 슬픔으로 삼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매에 맞아 고난당하는 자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나누었던 것처럼 예레미야는 젊은 날에 하나님의 소명을 들었고 부름을 받아서 평생을 울부짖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짓는 모습을 보면서 울었고요. 회개할 줄 모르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서 또 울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심판을 결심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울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시키신다는 주님께 감사하며 울었습니다. 예언은 마침내 현실이 되었고 곳곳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노인들의 탄식소리가 가득합니다. 그는 그 처참한 광경을 바라보면서 그 슬픔을 표현할 다른 말을 찾지 못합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예레미야는 왜 그토록 평생을 울었을까요? 우리는 예레미야의 눈물을 통해서 슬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떠날지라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며 사랑으로 우리를 끌어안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며 아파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기 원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